방법론에 있어가지고 그러면 국민소환제 그 대안이 될 수 있냐에 대해서 저는 사실 주민소환제 같은 건 이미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행 실적 자체가 좀 미미한 것도 어떤 제도적인 한계성이 있을 것이고,
여기서 잠시 시청자 의견을 좀 소개를 <laughs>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이 프로그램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 어, 백분토론 유튜브 공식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시청자 의견을 받았습니다. 어, 시청자들의, 시청자들의 다양한 의견 소개 그리고 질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패널분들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성 의견입니다. 어, 아이디 고동현님이세요. 국정감사며 청문회며 국회의원이 잘잘못을 따지며 질책하는 것은 매년 보지만 국회의원을 바로잡기 위해 국민이 할 수 있는 일은 선거밖에 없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또 레피유님은 굳이 이 제도가 통과되지 않더라도 다른 제도를 통해 자격 없는 국회의원들이 더 이상 국회의원을 못하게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어, 국회의원들의 요즘의 행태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그래서 국민소환제를 도입해야 된다라는 의견이셨고요. 반대 의견이 또 있었습니다. 아이디 목마른 토끼님이신데요. 지금도 국민청원 게시판에 민주주의에 반하는 청원들이 많다. 그래서 국민소환제는 정치 공작으로 악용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으셨고요. 또 아이디 K 오피셜님입니다. 국회에 불참하는 것도 반대 의사표시 중에 하나다라는 의견을 내주셨어요. 어, 질문을 하나 저희가 뽑아봤습니다. 아이디 저는 근대님이 주신 질문이에요. 국회의원도 파트타임처럼 시간당 일한 계산, 시간으로 계산을 해서 주급으로 돈을 주자. 주마다 업무 성과, 계획서 작성을 해서 공개하는 방식도 도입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현재 지금 공전하고 있는 국회, 일을 안 하는 국회에 대한 굉장히 비판적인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무노동 무임금 아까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마는 도대체 국회의원들은 일은 안 하면서 세비는 꼬박꼬박 왜 챙겨가느냐. 그러니까 이게 주급 이야기까지 나온 겁니다. 어느 분이 먼저 답변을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그러니까 혁신 안들을 이제 각 당에서 내놓거든요.
의원님?
저도 혁신위원장을 해봤지만은 그 안에 보면은 국회의원 연봉의 세수, 그 세비에 대한 부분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사실 별의별 아이디어 다 있습니다. 뭐 입법 수당제로 하자는 것부터 시작해서 회의 수당제로 하자 뭐 이런 것들. 실제로 기초의회에서는 과거에 시도된 적이 있었죠. 근데 수당제로 한다고 해서 보수 총액이 줄어드는 건 아니라는 것이 또 우리가 기초의회에서 경험했던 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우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다가설 부분은 아니고, 또 세비란 것을 애초에 도입한 취지가 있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부정부패에 연루되지 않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면서 의정활동을 깨끗하게 하라는 취지에서 마련된 것인 만큼 저는 그것을 잘못 사용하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그것을 어떤 징계의 수단으로 삼는 것은 생각보다 국회의원들이 두렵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아까부터 제가 국민소환제도 그렇고 자꾸 실효성을 지적하는 게 뭐냐면요. 국회의원 연봉 제로로 만들어도 제 생각에 눈 하나 까딱 안 할 의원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돈 없으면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 틀 안에서 국회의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야 되는 것이고, 저는 그중에 실효성 있는 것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국회의원의 낙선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계속 염두에 두고 움직이면은 임기에 대한 부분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 얘기가 뜬금없는 얘기 같지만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국회가 아까 패스트트랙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언급됐잖아요. 저는 최민희 의원님이 아까 좋은 지점 말씀하셨다 보는 게 사실 패스트트랙이라는 것이 이번에 우리한테 시사점 주는 것 중에 하나는 원래 아까 김병민 교수 말한 것처럼 국회법과 선거법이라는 것은 절대 직권상정이나 강행 처리하지 않는다는 불문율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뭐 자유한국당의 비협조도 있고 여러 가지 국면 때문에 그 불문율이 깨졌습니다. 협상을 강행하기 위해서라도 패스트트랙이 사용될 수 있다는 선례를 세웠기 때문에 지금 각 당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까 말했던 그런 세비에 관한 부분이나 아니면 세비 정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입법 경쟁을 하면 됩니다. 실제로 예를 들어 그러면 그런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진 정당들이 있다면 연대에서 앞장서서 그럼 국회법 자체를 패스트트랙에 얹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면은 본인들의 당선에 관계에 있는 선거법은 했는데 국회 여러 가지 운영에 대한 전반적 문제점을 다루는 국회법은 패스트트랙에 올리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 그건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굳이 이제 선악구도를 가릴 필요 없이 아까 최민희 의원님 말한 그들의 그냥 통짜 카르텔이 동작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촉구하고 싶은 것이 패스트트랙을 이런 식의 학교에 비유하셨지만 교칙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선례를 세웠으면은 앞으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서로 개혁 경쟁을 해라.